이사장님 졸업하신 국민대가 오늘 뭐 굵직한 결정을 했는데 예, 박사 학위 취소 절차 요걸 이제 밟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아, 숙명여대에 이어서 입학 취소 절차구나. 그러고 보니까 석사가 저기가 취소가 되면 박사 입학 자격도 없다라는 그런 국민대의 결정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학사가 있기 때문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도 들어갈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경영전문 석사도 받았고.
네.
근데 이제 그거는 할 수 있겠구나. 학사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박사가 된 국민대 그게 취소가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뭐 <laughs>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인가요?
이거는 단번에 <laughs> 논문을 받아쓰는 순간 1시간 안에 다 파악이 되고 결과까지 다 추론이 됐어야 했는데 상대가 대통령 영부인이다 보니까 3년 동안 지척됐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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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목사님이 이사장님이 변희재 대표 사진 붙여놓고 논문 썼다라고 말씀하신 지난주에 그 주제를 굉장히 좋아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아, 그 카피킬러 자주 돌리고 변희재 대표가 논문 검증 많이 하잖아요.
왜 변희재 사진을 붙여놨어요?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이사장님이 과거에 논문 쓰실 때 변희재 대표에게 걸리지 않겠다라는 <laughs> 의지로 <laughs> 사진을 붙여놓고 논문을 썼다. 이제 이 이야기가 화제가 됐는데, 예,
그래서 이제 변희재 당시 대표가 했던 말이 진보 진영의 모든 지식인들, 이른바 학위가 있는 지식인들을 상대로 해서 전부 다 논문을 돌렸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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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명 한 명 뭐 표절 사례가 있으면은 그걸 갖고 정치 쟁점화하려고 했던 거죠.
그렇죠. 네, 네,
진보의 위선 이렇게.
음,
진보는 이 위선 때문에 사실은 공격을 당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탈탈 털어서 3명 빼고는 뭐 거의 다 잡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김용민이고 나머지 둘은 누구냐?
네, 네. 그 중에 김용민이 있다.
그 건국대학교 한상희 교수님, 그 로스쿨 교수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분이 올 2월에 이제 퇴임하신 한인섭 서울대 로스쿨 교수님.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김용민이까지.
어.
아, 넘버 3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저는 사실 학위가 없거든요.
무학의 통찰.
어?
저 박사학위가 없습니다.
아, 그러셨나요?
예, 제가 박사 수료 23년 됐나?
아이고,
24년 됐나?
네.
뭐, 그죠?
논문만 쓰면 되는데.
아, 너무 쓰시지, 그러면, 선생님.
예, 안 되더라고요, 잘. 제가 처음에 최종 발표는 하기도 중간 발표까지 했어요.
아, 네.
중간 발표까지 했는데 박사 논문 제목이 복지국가의 자유주의적 기원. 그때 이제 그때 복지국가가 유행이었어요.
복지국가의 자유주의적 기원. 네.
유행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그 유명한 그 에스핑 앤더슨이라고 복지국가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번역도 하고 그렇게 쭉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 대선 치르고 그다음에 당에 와가지고 일하다 보니까
네. 네. 네.
시간이 없어.
쓸 시간이 없더라고.
시간이 없어.
아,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학위는 없습니다, 제가.
이게 왜냐면 또 일정 연한이 지나면은
예.
예.
그 박사 논문을 쓸 자격도 상실돼요.
네. 아, 진짜요? 그러면 지금 쓰신다고 하더라도 지금 안 되는.
저는 쓸 생각이 없는 게 저는 이미 박사를 넘어서 철사기 때문에.
아, 예.
예.
그 대학자는 학위 받지 않습니다. 제가 누구한테 학위 받아요? 전 제 스스로 대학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인으로부터 형식적 라이센스를 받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예. 예. 어우. 아, 저 뭐 충분히 존중드리고 존경합니다.
어쨌든 저 김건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박사, 석사를 다 잃게 되면 학사가 되는 겁니다.
예. 네. 예. 그렇죠. 김건희 학사.
경기대 학사.
김건희 <laughs> 경기대 학사.
예.
아니 근데
만나면 김학사라고.
야, 그럼 국민대에서 밀어냈네.
예.
아, 밀어낸 거죠.
국민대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겠네요.
아니 근데 오늘 이 결정 나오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비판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결정인데 너무 늦어지니까 이게 뭐 만약에 윤석열이 내란으로 이끌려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거 취소했겠습니까? 라는 이제 그런 가정 섞인 질문에 뭐 대부분 다 절대 안 그랬을 거다.
네, 이것만 보면은 우리나라의 학자들은 참 허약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학자의 어떤 이상과 이미지는 정말 어떠한 상황이나 여건에 처하더라도 진리와 정의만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그런 아주 올곧은 인물 캐릭터로 학자들을 생각하는데 대한민국 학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부끄럽다. 네. 네. 네.
예.
아, 저는 이제 그게 비겁하다라는 생각이죠. 우리가 헛똑똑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안 똑똑해요.
예, 아니 근데 뭐, 예. 배웠으면 배운 만큼.
그 겁이 너무 많은 게 난 화가 많이 나는데, 특히
공부 잘하면 교수 하겠어요? 공부 잘하면 대기업 가고 공무원 하지. <laughs>
이른바 개혁하겠다는 사람, 개혁하겠다는 정권에서 그 업무를 맡을 사람, 그 임무를 맡을 사람으로 학자를 세우면 안 돼요.
예.
학자는 못해요.
그 제대로 된 폴리패스가 있어야 돼요.
제대로 된, 그러니까 폴리패스는 원래 나쁜 의미잖아요.
아, 뭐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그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최초의 폴리패스는 조광조 선생, 이율곡 이런 사람들이다. 즉 사림에서 공부하다가 폴리패스가 돼서 경장 세력이라고 합니다.
예.
사회를 개혁시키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학교의 대접이 너무 좋아. 유교적 봉건적 그 질서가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교수하고 있다면 과잉 대접이 좋다 보니까 거기에서 안주해서 지나치게 아카데미학하게 흘러가요.
네, 예. 예. 예.
현실로부터 동떨어져 버려.
그렇지.
근데 미국 같은 데 보세요.
예, 예.
교수하다가 정부 들어갔다가 기업 갔다가 싱크탱크 갔다가 뺑뺑 돌아요.
아,
Revolving door라고 하죠. 그죠? 이렇게 되니까 공부하는 사람이 현실도 알고 현실에서 기업하는 사람이 공부도 되어 있고 정치하는 사람이 기업도 알고 학문도 알고 이게 융복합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특히 이제 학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고매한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어. 네. 네.
근데 사실 있잖아요. 겪어봐요. 자동차 왜 파느니 인성 제일 좋습니다.
어.
여러 사람들 사이에서 섞여서
그렇지.
예.
사는 사람이 제일 좋은 거지.
예.
예. 혼자 책 판다고 해서
예.
예.
최고의 전문가가 뭔지 아세요?
그런 건 아니에요.
뭡니까?
사기당한 사람입니다.
사기 당한 사람이요?
네.
왜 사기를 당했는지 복귀하다가 전문가가 돼요.
아, <laughs> 내가 너무 순진했구나.
예.
내가 세상을 몰랐구나.
해양 안전 전문가 중에 원톱이 누군지 아십니까?
해양 안전 전문가요?
예.
어려.
세월호 참사 유족들입니다.
아,
그분들은 다 알아요, 다. 척 보면 아시는 분들이에요.
아, 참 마음 아픈 얘기지만,
왜냐? 내 금쪽 같은 자녀가 이 세상을 떠났는데 왜 떠났는가? 벌써 그분들은 2014년 이래 매일같이 매시간 연구하는 분, 성찰하는 분들이에요.
아, 참 마음 아픈 얘기지만,
그런데 우리 학자님들은 뭐 그냥 책 속에서만 그 세상을 보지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장 안타까운 학자 출신 정치인으로 그 관료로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을 듭니다.
네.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이면은 문재인 정부 때, 예,
그렇죠. 조국 장관을 이제 세우려고 문재인 정부가 임명 절차를 밟을 당시에 윤석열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음, 예, 음,
부산대 의전원 그 딸 조민 씨가 다녔던 그 학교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박상기 장관에게는 보고도 안 했어요.
어,
적어도 그 정도 압수수색하려면 당연히 보고를 해야 되는데 보고도 하지 않고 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서 한마디로 농락을 당했습니다.
음,
근데 그때 일을 뉴스타파에 나와서 얘기하는데 눈물을 흘리더라고.
예, 어, 아, 음,
복장이 터졌습니다. 그게 눈물을 흘릴 일인가? 그 당시에 경을 쳤어야 했지.
예, 예,
어? 아니 원리 원칙대로라면 지금 총장이 장관을 능멸한 거 아닙니까? 아직은 장관이면 날릴 생각을 해야지.
예,
어? 가만히 앉아서 힘의 열쇠만 자각하고 눈물을 흘리고 여기에 이제 국민들은 절망감을 느끼는 거죠.
예, 예.
예.
뭐 이게 사실 저희 주제는 아닌데 뭐 그런 의미에서 어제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 인선과 관련돼서는 뭐 학자 출신, 뭐 교수 출신이라기보다는 전문가 그룹 뭐 이런 분들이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 오히려 잘 됐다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이재명 대통령이기 때문에 잘 됐다라고 제가 조금 말씀드릴게요.
어, 예,
왜냐하면요, 사실 당사자주의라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음, 음.
노동자 출신 노동부 장관이면 물론 뭐 김문수처럼 노동자를 탄압하는 노동부 장관 말이 안 되지만 노동자를 위해서 노동부가 존재해야 되는 건 맞아요.
아이, 그건 안 되고, 예, 예, 예,
그러나 정부의 기본 방향, 거시경제 틀 속에서 노동정책도 존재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이 노동부 장관이 오로지 노동자들을 위한다라는 그 순결한 마음만 있다면은 정부 운영에 잘못하면 이렇게 부딪히기도 해요.
예,
근데 이런 부분들은 대통령이 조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또 반대의 급부로서 기업인 출신 장관들도 이번에 많아요.
네,
기업인 출신들도 이걸 정부하고 기업 운영은 다른 거예요.
음,
기업은 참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윤을 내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정부는 수단 방법을 가려야 돼요.
그렇죠.
민주적이어야 되고 평등한 절차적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존중해 줄 수 있는가, 훈련이 되는 이런 것들을 한번 또 돌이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대통령이 조율해 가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기업인 출신 장관이고 노동자 출신 장관인데 기업인 출신은 난 무조건 친기업 쪽으로 갈래, 노동자 출신 난 무조건 친노종으로 갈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이걸 이제 조절해 줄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이 있는 대통령이 존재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그래서 저는 멍청한 대통령은 대한민국에서 절대 있으면 안 된다. 왜?
음.
제왕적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성남시장하고 경기도지사하고 당대표하면서 모든 정책에 대해서 만기친람하고 세상사를 다 알 수 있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된 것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국민들에게는 큰 행복이다.
음. 음. 예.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사실은 이제 우리 이사장님도 동일한 평가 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다른 질문보다는 특검 얘기하기 전에 그럼 요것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 오늘 사실은 이 질문을 다른 방송 가서 받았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송미령?
아니요. 송미령 얘기가 아니고 알짜배기 부처 자리는 아직 발표가 안 됐잖아요. 법무부 장관 이런 자리는 누가 가야 되고 지금 언론 하마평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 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법무장관 무조건 정치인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누가 사실 떠오르느냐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 말을 잘 따를 사람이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네.
그것도 맞는 이야기야.
제가 예, 윤석열이 만약에 이재명 정부의 검찰총장이라면 이재명 대통령은 하려던 검찰개혁을 다 했을 겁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누가 장관이 되느냐 이걸 갖고 여기에 천착해서 막 반발하기도 하고 뭐 원점에서 재고해야 한다 이러는 분들도 있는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예요.
예. 예. 네.
그 장관이나 이제 비서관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도 결과적으로 최종 책임을 지는 사람은 대통령이거든요.
예, 예.
그 대통령이 같이 합을 이뤄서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이 최고의 기준이 돼야 합니다.
예.
예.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지금 자기 브랜드가 있어서 자기 정치가 중요한 사람들을 장관 세우고 수석 세우면은 이거 정말 굉장히 골치 아파지거든요.
예. 특히 법무부 장관 이런 자리는 더 곤란하단 말씀이시고요.
그래서 그 한편으로는 좀 개혁적인 인사가 법무부 장관이 됐으면 좋겠다.
예. 개혁적인 인사.
혹은 뭐 개혁이 필요한 그런 분야의 장관이 됐으면 좋겠다. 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데 대통령과 충돌한다면 견해차를 드러내서 뭐 합을 이루지 못한다면은 그래도 좋을 것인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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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리 헌법이 내각제적 요소가 좀 짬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무회의라는 게 존재하는데 원래 대통령제는 국무위원 이런 거 없는 거예요.
네.
대통령제에서의 장관은 secretary예요. 내각제는 minister야. 근데 우리 minister라고 하잖아.
그렇죠.
이게 막 섞여 있다고 말이에요. 결국 뭐냐면 대통령제는 국민이 뽑은 대통령의 무한 책임인 거예요. 그 나머지는 다 대통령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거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인선에 대해서 제가 좀 남들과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자면은
네.
정동영, 이종석, 그다음에 위성락, 또 조현, 이제 통일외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통일외교 안보 이쪽이고.
요 팀은 어느 정도 자율성을 누릴 거예요.
음.
자율성을 누리고 자율성을 누리는 인물로 짰어.
음.
정말 최고의 최고를 모았어요. 검증된 사람들을 짰고 나머지 부처는
음.
네.
이재명 대통령이 모든 것을 장악해가지고 샅샅이 다 확인하고 정책 집행 같이 할 거예요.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법무부 장관도 대통령의 국정 철학이 반영되고 검찰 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
마찬가지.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개혁, 사법개혁의 전문가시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거라고 보고, 다만 이제 행안부하고 기재부, 산자부 이런 알짜상 부처가 남겨졌는데 요거는 정부 조직법 개편하고 연결돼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마 기재부는 어쨌든 간에 그 기획예산처하고 나눠질 것 같고
음.
예.
경제산업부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일본이 경제산업부로 돼 있어요.
음.
그게 뭔가 하면은 우리나라가 산업정책이라든가 경제정책 안 한 지가 오래됐어요. 재정정책만 했어. 한 20년 동안.
음. 네네네.
왜? 산업정책은 그냥 대기업한테 맡겨놓고.
예, 예.
근데 한국이 경제성장하고는 박정희, 김대중 대통령 때까지의 경제정책이 있었어요.
음.
분명히.
음.
경제기획이 있었다고.
음.
그걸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 개인적인 주장.
네.
대통령이 혹시나 봤으면 좋겠는데 진짜 행안부 해체해야 돼요. 시잘데기 없는 부처야.
행안부를 해체한다고요?
예,
옛날에 내무부였는데.
행안부가 이번에 힘이 굉장히 막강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거예요. 재난 안전 부분이 커지잖아요.
음.
예, 예.
그 부분 나는 총리실로 줘버려야 된다고 봐요.
음.
재난안전본부 만들어가지고 총리 밑에 본부장 장관급으로 줘버리고, 그 다음에 행안부가 원래 전신이 뭔지 아세요?
네. 음. 예, 예. 음.
내무부.
네.
내무부 전신이 총무처, 총무처 전신이 국내부.
음. 음.
국내부가 뭔지 아세요? 왕의 심부름 받은 게 국내부야 원래.
음.
내가 책임질 국가에.
음.
예.
예, 그래서 총무처로 격하시켜버리고 인사혁신처 있으니까 인사권한 주고, 그 다음에 자치분권, 지방자치 임무는 자치분권위원회 만들어서 떼줘버리고 행안부 없애야 돼.
예. 네. 음. 예.
행안부가 진짜 있어 보면은 개혁의 가장 큰 걸림돌이에요.
음. 예.
또 하나가 기재부인데, 아까도 이제 기획과 예산을 나누는, 재정을 나누는 그런 방식으로 개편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전폭적으로 동의하고요.
예. 음. 네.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기재부를 손보지 않으면 이재명표 확장적, 보편적 재정정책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이 가장 큰 걸림돌이고 가장 큰 저항 세력이었어요.
네, 네. 음.
기억하시죠? 경기도지사 때 그 재난지원금 지급해야 한다라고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얘기했을 때 정부를 대표해서 앞장서서 쌍수를 들어 반대했던 사람이 홍남기 씨입니다.
음.
근데 제가 파악하기로는 홍남기 씨도 끝내는 대통령 지시로 이재명 후보의 요청인 재난지원금 지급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안 했죠.
음.
그런데 결국 문 대통령이 못하게 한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설득이 안 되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감히 건방지게 선출되지 않은 관료가 예산을 건드린단 말이야.
음.
제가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요. 우리 인류 역사에 3대 민주주의 혁명이 존재합니다. 프랑스 대혁명, 영국 명예혁명, 미국 독립전쟁.
네.
이게 다 세금 이야기예요.
음.
세금은 누가 한다? 국민의 대표가 하는 거예요.
음.
사실 예산 편성이라는 건 국회가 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국회를 솔직히 믿을 수 없잖아요. 동네 지역구 다리 닦는 예산을 맨날 챙겨가는 그런 수준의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으니까.
음.
그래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대의민주주의 기관인 대통령이 하는 거예요.
음.
대통령이 하는데 이거를 관료들이 자기 것 고유 권한인 것처럼 한다는 것 자체는 민주주의 위반입니다. 그래서 기획예산실은 무조건 대통령실이 갖고 와야 됩니다.
아, 두 분 다 굉장히 그 정부 조직 개편 이후에 또 벌어질 이제 기획재정부에 대한 손질 그리고 뭐 행안부에 대한 뭐 이제 폐쇄까지도 이제 말씀 주셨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또 차제에 또 이번에 잘 논의가 됐으면 좋겠고 그 이후 내각 인선에 또 우리가 드러나겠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오시기 전에 5시 50분부로 영장이 청구가 됐어요. 누구에 대한 영장이냐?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이 조은석 특검으로부터 이제 청구가 됐기 때문에 요게 아마 이번 주 안에는 당연히 집행이 될 예정이라서 법조인들 의견으로는 내일 아마 윤석열이 끌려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아, 뭐 고소하다. 정말 이제 우리 저기 시골 말로 꼬방시다 진짜.
예, 꼬방지다요?
아, 꼬방시다 그러거든 경상도에서는.
아, <laughs> 꼬방시다.
고소하다, 고소하다를 꼬방시다.
고소하다.
예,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꼬방시다. 예. 예.
저는 오늘 아침에 곧 구속된다 예측했습니다.
예. 아. 곧 구속, 그죠? 왜냐면 체포영장 그 시한이 넘어가기 전에 또 이제 구속영장이 예, 청구되니까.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이 나와야 하는데, 예, 조은석 특검의 의지가 분명하다라고도 얘기했고요.
네. 예.
예, 아, 이게 무슨 예언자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스스로에게.
네. 아, 그럼 좋은 거 아닙니까?
이런 평론이 바로 이 거의 없다와의 큰 차이를, 큰 차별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거의 없다의 평론을 보면은 정말 하나만한 그 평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알짜배기 평론만 딱 추리면은 거의 없다의 그 어떤 출연부는 거의 없다.
예. 예. 그 출연분이 거의 없다.
예, 예, 거의 인사 빼놓고는 쓸 말이 없다.
<laughs> 예.
예, 뭐 그런 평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분도 방송 섭외 응하고는 싶은데 시간이 안 돼서 못할 뿐이라고 지난주에 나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요.
조은석이.
비겁한 변명입니다.